오늘은 최근 시장에서 조용히 바닥을 다지고 있는 웹3 콘텐츠 플랫폼 프로젝트 모카네트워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요즘처럼 지루한 시장 속에서 지금 눌려있는 코인 중 뭘 들어가야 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모카네트워크는 그런 상황에서 꼭 한번 점검해볼 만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먼저 현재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6월 20일 기준 모카네트워크는 약 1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당일 고가는 101.3원, 저가는 97.02원입니다. 거래량은 약 2,500만, 거래대금은 약 25억 원 수준입니다. 여전히 관심이 완전히 끊긴 종목은 아니라는 점에서 조용하지만 생명력 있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트 흐름을 보면 올해 1월 고점 약 480원에서 지속적인 하락세가 이어졌고, 현재는 100원 부근에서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특히 3월 중순 이후부터는 점진적인 저점 낮춤과 거래량 감소가 반복되며 전형적인 매물 소화 및 세력 매집 가능성을 보여주는 흐름입니다. 현재는 기술적으로 95원에서 110원 사이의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으며 단기적 반등 가능성도 다시 조금씩 열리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다면 프로젝트 자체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을까요? 모카네트워크는 NFT 크리에이터 중심의 웹3 콘텐츠 플랫폼입니다. 탈중앙화된 생태계에서 크리에이터가 콘텐츠 수익을 직접 보상받고 NFT로 팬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확장할 수 있는 구조를 지향합니다. 쉽게 말해 기존 유튜브나 트위치 같은 플랫폼의 중앙 집중형 보상 모델을 탈피해 콘텐츠 제작자에게 실질적인 수익과 커뮤니티 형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죠. 특히 최근에 웹3 트렌드에서 중요한 개념인 실사용 기반 토큰 경제를 강조한다는 점이 모카의 강점입니다. 실질적인 보상과 소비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구조를 가진 프로젝트는 투자자뿐 아니라 사용자에게도 실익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단순히 그림 NFT를 사고파는 걸 넘어서 콘텐츠 자체를 토큰화하고 유통할 수 있다는 철학이 담겨 있죠. 하지만 현재의 문제점은 뭘까요? 바로 대형 파트너십이나 명확한 이슈가 부재하다는 겁니다. 백서나 로드맵상 방향은 명확하지만 시장에서는 아직 그래서 실제 유저가 맞냐? 어디랑 협력했냐? 는 물음에 강하게 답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결과 가격은 꾸준히 눌리고 있고 시장의 관심도 제한적이죠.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최근 거래량의 흐름입니다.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일정 구간에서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손바뀜이 거의 끝났고 매집이 지속되고 있다는 시그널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6월 들어 95원에서 100원 구간에서 반복적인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으며, 이는 시장이 모카를 완전히 버린 건 아니라는 방증입니다. 또 하나 짚고 가야 할 점은 디지털 콘텐츠 시장과 메타버스, NFT 분야의 회복 조짐입니다. 비트코인이 반등하거나 기관 자금이 웹3에 다시 유입되기 시작하면 실사용 기반 토큰인 모카 같은 종목은 가장 먼저 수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 웹3 콘텐츠 시장은 AI와 결합하며 또 한 번의 기술 사이클에 진입할 수 있고, 모카는 그 교차점에 있는 구조를 가진 플랫폼입니다. 그럼 향후 전망은 어떨까요? 단기적으로는 110원 돌파가 중요한 관건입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면 계속해서 박스권 내에서의 피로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고요. 하지만 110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125원에서 135원 구간까지는 기술적으로 반등 여력이 열릴 수 있습니다. 이후에 거래량이 동반되면 150원대 이상 중기 추세 전환도 가능하죠. 반면 하방 리스크도 있습니다. 97원이 무너지게 되면 90원 전후까지는 단기 조정이 있을 수 있고, 이 구간에서 반등하지 못하면 80원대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다만 지금의 흐름은 오히려 그러한 하락을 방어하며 지지선을 다지는 느낌에 가깝다는 게 핵심입니다. 정리하자면 지금의 모카는 가격은 바닥, 관심은 적지만 그럴수록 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지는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대형 이슈가 나오기 전 세력은 조용히 매집하고 있고, 일반 투자자들은 이를 알아차리지 못한 상태일 수 있죠. 웹3 콘텐츠 시장이 반등하기 시작하면 모카네트워크는 그 중심에서 다시 한번 시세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모카네트워크의 시황과 이슈, 향후 전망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모카에 대한 의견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 요즘 코인 시장 너무 빠르고 급변하죠? 어제까지 잘 오르던 코인이 오늘 폭락했어요. 다들 이 코인 들어갔다가 손절했다더라. 매일같이 듣는 이야기지만 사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럴 때 중요한 건 뭐죠? 단순히 어디서 올라간다더라 하는 루머가 아니라 정량화된 데이터, 신뢰할 수 있는 분석, 그리고 실행 가능한 타점입니다. 그래서 고민했습니다. 기존 유튜브, 블로그, 정보방은 너무 느리고 불확실하고 돈을 요구하거나 가입 절차도 복잡합니다. 도대체 구조가 어찌 되어 있길래 이 정도 정보가 무료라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문자 한 통 딱 보내는 문자 하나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코인 정보가 실시간으로 도착하는 시스템, 이 시스템 직접 체험해 보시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함 열기 010-9959-6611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 즉시 신청은 완료됩니다. 급등 종목 정보는 곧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시스템을 사용해 보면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 메시지를 받으면 바로 추천 종목 정보가 도착하죠. 실제로 받게 되는 문자의 구성은 종목명부터 현재 권장 매수가, 권장 비중, 매도, 목표가, 손절 기준까지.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이걸 사라가 아니라 진입 타점, 분할 매도 전략, 손절 라인까지 포함한 완전한 시그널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면 종목명 땡땡코인 얼마의 매수, 비중은 퍼센트 기준으로 알려드리며 목표가부터 손절가까지 제공해드립니다. 이게 전부 문자로 도착합니다. 복잡한 설명 없이 단지 핵심만 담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이해하고 바로 실전 매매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속도가 생명이다. 급등 띄우고 싶어도 제2차 진입 시그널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그 타이밍을 잡기엔 빠르고 명확한 정보가 필요하죠. 문자 알림은 즉시 인식 가능하고 정보가 도착하면 거의 동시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필터링된 정보만 간결하게 제공. 하루 100개 넘는 코인이 움직이지만 이 시스템은 그 중에서도 가성비 있고 타겟이 명확한 종목만 선별합니다.
단순한 희망 수준의 추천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기술 분석, 거래량, 차트 패턴, 세력 동선까지 분석한 종목입니다. 리스크 관리 기본 탑재. 대부분의 정보 시스템은 사기 권유만 한다고 비판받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손절 기준을 분명히 안내합니다. 손절 없는 투자는 곧 도박입니다. 이 시스템은 건강한 매매 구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절대적인 무료 시스템입니다. 가입비 없음, 유료방 전환 없음, 신용정보, 개인정보 요청 없습니다. 문자 하나만 보내면 완료됩니다. 이 이후에 후속 결제가 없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기서 수익이나 성과가 나오면 그것만으로 충분한 구조입니다. 이 시스템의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되는 정보를 만들어서 신뢰 확보, 사람들이 진짜로 유용하다면 그 믿음이 자연스럽게 커질 것이라는 확신, 즉 상업적인 구조보다 정직한 정보 공유가 핵심입니다. 코인 입문 1개월 차인 분, 이미 투자 경험 2년, 3년 이상인 분, 직장인, 자영업자, 프리랜서 등 자산 규모와 관계없이 참여 가능. 개인 매매 전략이 없어 혼자 매매하기 부담이신 분도, 손절 타점을 정하지 못해 물리고 나서 후회하시는 분들도 모두 참여 가능하고 모두 실전 투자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손절 기준 없던 투자였는데 기준 세워서 한결 안정감 있어요. 이런 피드백들이 속속 들어옵니다. 이건 단순 체험담이 아니라 실제 숫자로 증명되고 있는 흐름이자 이 시스템이 제공하는 가치의 결과입니다. 또 지금 여러분이 고민하는 언제 사야 하나, 어떤 코인이 움직이려 하나, 손절은 언제 해야 하나, 이 모든 질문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정보를 받고 실행하느냐 아니냐입니다. 정보는 절대적으로 빠른 사람의 손을 들어줍니다. 문자 한 통만으로 순간의 기회를 잡아보세요. 010-9959-6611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보세요. 이게 여러분의 뿐만 아니라 곧 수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코인코리아 채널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실제 매매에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꿀팁과 전략 분석 영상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